안녕하세요. 낭만 바리스타입니다. 오늘은 망고 코코넛 스무디 이 종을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냉동 망고는 코스트코 냉동 망고를 추천해드립니다. 다른 종류의 냉동 망고는 가끔 비릿한 맛이 올라올 경우가 있는데 코스트코 냉동 과일들은 다른 제품보다 결과가 좋게 나왔던 경우가 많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망고 백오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저울 영 점을 잡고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망고 스무디 퓨레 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저울 영 점을 잡고 얼음 여섯 개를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블렌텍 사 번으로 일 회 갈아주세요. 주변 정리 한번 해주고 혹시 잘 안 갈리면 정지 후 한번 흔들고 다시 갈아주시면 됩니다. 블렌더가 정지된 것을 확인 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곱게 잘 갈린 망고 스무디를 잔에 옮겨 담아봅니다. 꾸덕하면서 잘 갈렸죠? 만들어봤으니 한번 마셔볼까요? 음, 마셨을 때 망고 맛이 확 올라오며 얼음도 잘 갈려 씹히지도 않고 인위적인 맛도 안 나면서 후미가 깔끔하게 딱 떨어지고 청량감 있는 깔끔한 맛이라고 생각하면 될 듯 합니다. 가끔 냉동 망고 먹을 때 비릿한 맛이 느낄 수 있어서 싫어할 수 있는데 이 레시피는 그 맛이 없기 때문에 망고 주스나 망고 스무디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코코넛 스무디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저울 영 점을 잡고 서울우유 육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서울우유 생크림을 준비해주세요. 저울 영 점을 잡고 생크림 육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이 제품은 베트남 연유입니다. 비나 베트남 연유를 오십 그램 넣어주세요. 이 연유는 우리나라 제품의 연유보다 특유의 연유 맛이 덜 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이더블유 로얄 코코넛 제품입니다. 저울에 영 점을 잡고 로얄 코코넛 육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얼음 열다섯 개를 넣어주세요. 블렌더 뚜껑을 닫고 블렌텍 사 번으로 일 회 갈아주세요. 잘 안 갈릴 경우 눌렀던 사 번 버튼을 눌러 정지시킨 후 모터가 정지된 것을 확인한 후에 빼내어 흔들어주고 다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다 만들어진 것 같으면 시작했던 버튼을 눌러 정지를 시킨 후 흔들어 잘 갈렸는지 확인해 봅니다. 컵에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 컵에 잘 담은 후 에스프레소 한 샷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코코넛 칩을 데코로 올려줍니다. 이 코코넛 칩은 맛의 풍미를 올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물론 씹히는 재미도 증가시켜 줄 겁니다. 정확하게 얼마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딱 오 그램 나오네요. 주변 정리 한번 해주고 맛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맛을 확인해 볼까요? 음, 코코넛 풍미가 올라오면서 후미에 커피향이 올라오며 코코넛 칩의 씹는 재미와 풍미가 마지막까지 이어져 코코넛 하나를 먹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맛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에스프레소 투샷을 넣으면 커피향이 너무 진하여 코코넛 향이 묻혀버릴 수 있으니 한 샷만 넣고 드셔보신 후 샷 추가하는 걸 조심스럽게 추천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